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주소, 마인크래프트 지옥 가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딱 좋게 자연동굴 있고, 아닌가? 설마, 설마, 설마. 야메로! 나이스! 네, 지옥 가기를 찍을 거예요. 어, 일단 제 소개하자면, 어, 최후 고백 티비, 어, 주석입니다. 앞으로 구독과 추천 많이 부탁드립니다. 지금 현재 구독자 세 명이고 조금 더 높아지면 좋겠고요. 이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야생, 어, 아 근데 일단 아까 그 석탄이 보였을까? 석탄 먼저 캐야 돼. 음, 난 캐장. 일단 어, 야생이 좋은 나무. 지옥 가기는 금블럭 네 개, 돌, 지옥 핵반응기, 다이아를 꼭 찾아야 하네. 이건 하느님이 보호해, 하느님이 해야지 지옥을 갈 수 있어. 마인크래프트 야생, 어, 야생에서 지옥 가기 일 편이고, 어, 앞으로, 어, 더 재미나게 하겠다니까 구독과 추천 많이 부탁드립니다. 컨텐츠는 뭐였지? 구독자 오십 명, 백 명 달성할 때마다 컨텐츠를 진행, 진행할 거고요. 그럼 이제 땅굴 캐보러 가야죠. 제가 지금 짱구에 목말려 보고 있어서 소리가 좀 나는 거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, 저는 안 보이지만 방에서 틀어박혀서 찍지만, 어, 구독과 추천 부탁드려요. 일단 석탄 발견한 걸 캐야죠. 일단 전 시간 제한이 없어서 마음대로 찍어도 되는데 보통 십몇, 십구 몇 밤에 이십 몇 분 찍으니까 뭐 동영상 그거 생-, 어, 할 필요 없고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. 아, 아, 야, 맞다, 설거지 해야 돼. 일단 이거 일 화 찍고 설거지 해야겠다. 됐다. 음, 자, 이, 아, 이거 일단 석탄이 제일 중요하니까 석탄을 캐자. 왜냐면 여기도 석탄이 지금 별로 없어서 석탄이 좀 있어야 돼요. 음, 일단 곡괭이로 석탄을 캐라. 그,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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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, 나이스. 맞다. 철 만드는 거 깜빡해버렸어. 하나, 둘, 셋. 어, 자, 나, 나 캐고. 목소리가 안 들리고 모비즌 이 목소리 녹, 목소리가 잘 안, 목소리가 잘 안 녹음되는 건 알죠? 모비즌은 좀 안 돼요. 특히 제품은 녹음이 제, 어, 큰 소리로 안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긴 강물 캐만큼 캤고 다른 동굴로 가야겠다. 지옥 가려면 안돼, 못 떨어. 짜짜. 밝네. 아, 아, 됐다. 됐다. 철, 철, 철강석. 음, 어, 됐다. 아, 자, 아, 나 철, 역시 난 철의 신이나봐. 철은 잘 발견했는데, 지옥, 지옥 가는 재료를 잘 못 발견하는 성격임. 지옥 가려면 준비하게 해놔야지. 어, 십이 개. 지금 몇 분도 안 돼갖고, 십이 개, 오 분 만에 십이 개 캤고, 내가. 원래 난 빠르니까 진행 속도가 빨라야지 더, 더 지옥 가는 모습 빨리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걸 찍고 설거지도 해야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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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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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런 된장 무서웠어. 아, 죽을, 죽는 줄 알았는데. 알았어. 다이아래요, 나와라! 다이아를 거스리는 자. 철이네. 자! 진짜. 아, 됐다. 아, 안 돼, 안 돼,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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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철. 왜 철이라는데 철은 나오고 내가 나오라는 거 왜 안 나오는 거야? 원하는 게 나한테는 철이 발견되고 이 근처에 다이아 냄새가 난다. 킁킁. 여기나. 킁. 난 코가 좋다는. 강보를, 강보를 탐지할 수 있다는. 근데 다이아는 못, 못한다는. 됐다. 아, 아, 차. 됐다. 됐다. 아, 짜, 짜, 아. 철만 됐다 많아. 이십육 개라. 철 갑바, 철 세트 만들어도 남을 정도의 수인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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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아, 아, 야, 오, 오, 야, 오, 이, 아, 오, 이, 아, 오, 오, 이, 아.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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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, 나. 빨리 철 구워야지. 아, 이십일 개. 어, 화로로 만든 다음에 이제 하느님, 하느님의 기호를 따라 철, 철만 구면 돼. 용암이 나를 살려줬다는. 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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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없네, 다이아. 다이아 이제 지옥 핵반응기 만들려면 그만 찾으면 된다. 아, 아, 오, 기분 좋은 하루 단계. 다이아라 나와라, 더 나와라, 어이수, 오호, 요호, 일곱 개 단계. 지옥 핵반응기 만들려면 이제 철, 어, 철, 어, 철, 어, 철, 어. 철 몇 개 필요하지? 모르겠네. 어, 하나, 둘, 셋. 어, 네 개만 더 있으면 된단게.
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. 용암 따윈 무섭지 않아. 용암이면 다냐? 무섭다. 떨어지면 내 모든 아이템 소멸한다. 용암의 저주. 어, 예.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자, 뀨. 짜. 짜, 짜, 짜. 짜, 짜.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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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얼마 안 돼. 나무는 탈 거야. 짜, 짜, 짜. 이 나무는 쓰면 안 돼. 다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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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. 다이아, 다이아. 없다. 다이아여 발견되라. 맛으로 보여줄까요? 아니네. 떨어질 줄 알았는데 삼 구역에는 긍긍긍 다이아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긍긍. 아, 아, 어, 아, 살았단께.
누나, 나 아홉 시 삼십 분에 샤워할게.
아, 차, 차, 차.
나 어제 샤워 오 분밖에 안 걸려.
아, 점프, 어, 철광석. 아, 얘 금, 금 발견한데, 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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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 나와라, 뿅. 금 나오란 말이야, 금. 다 써도 네 개가 남네. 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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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. 나 유튜브 방송 찍는다, 문현성, 조용히 해라. 아. 용암에 잘못 떨어지면 죽는다. 미션 임파서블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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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! 금상! 지옥가게에선 금이 필요하다는. 금짱! 나를 버리지 마줘. 금짱이 나를 버렸어. 아, 조용해. 그대 다이아짱이 나와줬다는. 금짱도 진짜잉. 금짱.
왜 금은 웬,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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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다섯 개. 오, 금천구! 하느님, 저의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. 금 네 개 필요하면 이, 칠에 십사. 금이 열네 개 정도 필요하겠네. 한 개에 네 개 필요하니까 열네 개 정도 필요하겠다. 왜냐면 세어보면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를 합해갖고 되니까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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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여섯 개. 지금 금으로는 부족하지만 다, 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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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. 또 금, 이건 금캐기용이란다. 난 아무것도 원하지 않아. 금밖에 안 원해. 그만 내 마음 알찍 나와줘. 그만 나의 마음을 알아주라는. 으, 나의 기껏 몸을 바쳐 금을 찾겠어. 용하면 못 죽고. 그만 나와주렴. 나의 사랑은 나와란게. 지옥반, 지옥 만들기 재료가 제중. 레스톤 컴퓨팅 발단드 아무것도 없다는. 아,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널 숨겨왔던 금을 찾아내고 간절한 소원 간절하지만 What the fuck say hey. 자, 나 금밖에 안 원해. 다이아 필요 없어. 포기할게, 다이아. 미안하다, 다이아 형님. 전 지금 금을 확실하게 원합니다. 옛날에 금은 못 지나치는 거 죄송해요. 야생생존기하고 지옥반, 지옥핵 만들기는 달라. 뭐야, 갑자기 밝아졌어. 눈이 적응했나봐. 와, 신기하네. 어, 더 밝아진 것 같아. 동굴에 오래 있다니 이런 신기한 일까지 있네. 다이아 저거 다이. 뭐, 내가, 내 모르게 다이아 노래가 나왔어.
와, 이상으로. 이상은 아니고 빨리, 어, 따, 땅, 땅, 깨, 금갱, 금행이, 징글벨, 징글벨, 징글 하루뱅, 네, 다음으로 이 편을 마치겠습니다. 이 편 되게 기대해주세요. 어, 마인크래프트 이 편에 기대해주세요. 바이.